많은 이들이 나이가 들수록 성장이 멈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합니다. 육십 대에 접어든 지금 우리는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넘쳐나는 시점에 있습니다. 세상에는 육십 대에도 최고로 성장하고 변화를 만들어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매일을 열정적으로 살아가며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발전시켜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육십 대에도 계속해서 성장하는 사람들의 비밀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변화는 나이와 관계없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가면 성장이 멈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육십 대에 접어들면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것이 어렵다고 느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 변화와 성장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그 예로 육십 대에도 여전히 혁신적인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주죠. 그들은 나이를 핑계로 삶을 포기하는 대신 오히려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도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비밀. 끊임없는 학습과 호기심. 육십 대에도 최고로 성장하는 사람들의 첫 번째 비밀은 끊임없는 학습과 호기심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학습의 필요성이나 중요성을 간과할 수 있지만 오히려 나이가 많을수록 더 많은 지식과 경험을 쌓을 기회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육십 대의 대학에 다시 입학한 한 남성의 사례가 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자신의 꿈을 미뤄두었지만 육십 대에 접어들면서 다시 학문에 대한 열정을 불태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지금도 학문적인 성과를 내며 연구 분야에서도 뛰어난 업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처럼 나이가 많다고 해서 새로운 학습을 멈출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배우고자 하는 열정이 있다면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밀. 몸과 마음의 건강 유지. 두 번째 비밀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육십 대에도 성장을 지속하려면 체력과 정신적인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수록 체력적인 한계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육십오 세에 마라톤을 완주한 한 할머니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이 할머니는 매일 꾸준히 운동을 하며 체력을 관리했고 마침내 마라톤을 완주한 것입니다. 또한 이 할머니는 적극적인 사회활동에 참여하고 있으며 봉사활동과 친구들과의 만남을 통해 긍정적인 정신적 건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몸과 마음을 잘 관리하면 나이가 들어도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비밀. 끊임없는 도전과 변화. 세 번째 비밀은 끊임없는 도전과 변화입니다.
육십 대에도 최고로 성장하는 사람들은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계속합니다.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주는 힘이 됩니다. 한 예로 칠십 대 중반에 첫 번째 책을 출간한 작가가 있습니다. 이 작가는 오랜 직장 생활을 마친 뒤 평소 읽고 쓰는 것을 좋아했지만 그동안 나이가 많아 이제 시작하기에는 늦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으로 미루어 왔습니다. 그러나 칠십 대에 접어들면서 이제는 도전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결국 책을 출간하여 많은 독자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새로운 도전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빛날 수 있는 법, 육십 대의 성공적인 삶을 위한 조언. 여러분, 이제 육십 대에 접어들었다고 해서 더 이상 성장하거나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그 생각은 정말 큰 착각입니다. 사실 육십 대는 새로운 가능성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사회에서나 개인적인 삶에서나 새로운 기회를 찾고 여전히 성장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내 삶은 끝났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런 생각이 드는 이유는 아마도 우리가 나이에 따라 정해진 틀에 갇혀 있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런 틀을 깨면 우리는 그동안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육십 대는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스스로에게 어떤 목표를 설정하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성장하고자 하는 열정을 가지고 노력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을 더 빛나게 할 방법입니다. 이제 그 비밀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일. 지금부터라도 도전하기. 육십 대는 변화와 도전의 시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안정적인 삶을 선호하고 기존의 생활 방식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 성공적인 노년을 살고자 한다면 지금부터라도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모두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변화를 시도하는 게 너무 늦은 것이 아닌가? 라는 걱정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육십 대에 접어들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육십 대는 그동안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최고의 시점입니다. 예를 들어 늦은 나이에 새로운 직업을 찾거나 취미를 시작하거나 아예 새로운 분야에서 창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한 예로 육십오 세의 은퇴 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김상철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김상철 씨는 사십 년 동안 대기업에서 일하다가 육십오 세의 은퇴 후 자신의 꿈을 좇아 작은 카페를 열었습니다. 처음에는 누구도 그가 이 나이에 카페를 시작하는 것을 믿지 않았지만 그는 이제라도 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카페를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카페에서 제공한 차와 디저트는 독특한 맛과 정성으로 큰 인기를 끌었고 지금은 여러 지점까지 확대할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이처럼 늦은 나이에 시작해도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김상철 씨처럼 늦었다고 생각할 수 있는 나이에도 도전은 가능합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일이든 시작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처음에 작은 한 발자국입니다. 육십 대에 시작한다고 해서 결코 늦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이. 끊임없는 학습을 통해 발전하기. 두 번째로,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학습을 통해 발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학습을 멀리하게 되는 경향이 있지만 나이는 결코 학습을 멈추게 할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학습을 통해 우리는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뇌의 가소성을 아시나요? 뇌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즉, 나이가 들어도 뇌는 새로운 것을 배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언어나 악기를 배우는 일은 나이가 들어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실제로 칠십 세에 악기 연주를 배우기 시작한 사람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람은 매일 연습을 하며 실력이 크게 향상되었고 결국 작은 공연을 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학습을 통해 우리는 뇌를 활성화시키고 새로운 세상에 대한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언제든지 새로운 언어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온라인 강좌에 등록하거나 책을 한 권 펼쳐보세요. 그렇게 학습을 꾸준히 해 나간다면 육십 대에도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습은 지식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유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끊임없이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통해 정신적으로도 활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삼. 건강한 삶을 위한 노력. 성공적인 노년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건강이 없으면 아무리 돈이 많거나 명성이 높아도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 대부터는 체력과 정신적 건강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한 칠십 대 초반의 여성은 매일 아침 삼십 분씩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걷는 것만으로도 체력이 좋아지고 마음이 차분해지며 더 나아가 하루 종일 기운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이 여성은 하루 한 끼는 반드시 집에서 건강한 음식을 준비해 먹고 주말마다 친구들과 함께 운동을 하며 사회적 관계도 활발히 유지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녀는 여러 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받았고 활기차고 건강한 칠십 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관리란 단순히 병원에 가는 것만이 아닙니다. 꾸준한 운동과 영양가 있는 식사, 그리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취미 생활을 통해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꼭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걷기, 자전거 타기 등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몸을 움직이면서 활력을 얻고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사회적 관계 유지와 소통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육십 대에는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친구들이나 가족과의 만남이 점점 줄어들기 쉽지만 사회적 활동을 계속하는 것은 정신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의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한 예로 육십오 세의 은퇴 후 사회적 활동을 적극적으로 시작한 박영희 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박 씨는 은퇴 후 친구들과의 만남을 더 많이 가지려고 노력했고 다양한 봉사활동에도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원봉사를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고 다른 사람들을 도우며 마음의 기쁨을 얻었습니다. 그로 인해 정신적으로 안정감을 느꼈고 자신에게 큰 의미를 부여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사회적 관계는 우리의 행복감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따라서 외로움을 피하고 활기찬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만남과 소통을 통해 인간관계를 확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 육십 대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 육십 대에 접어들면 많은 사람들이 늦었다는 생각에 빠지기 쉽지만 사실 육십 대는 새로운 시작과 성장이 가능한 시기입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며 그 숫자에 얽매이지 않고 도전과 학습을 통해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든다고 해서 성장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동안 쌓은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 큰 가능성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 도전은 육십 대에도 여전히 중요한 열쇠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새로운 도전을 미룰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늦은 나이에 새로운 직업을 시작하거나 취미를 추구하는 등 도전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지속적인 학습 또한 중요합니다. 나이가 많아도 뇌는 여전히 새로운 지식을 받아들이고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학습은 뇌를 활성화시키고 새로운 경험을 통해 삶에 더욱 풍성함을 더해줍니다. 언어나 악기를 배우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은 육십 대 성공적인 삶의 필수 요소입니다.
꾸준한 운동과 영양관리, 스트레스 관리 등을 통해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잘 유지하면 나이가 들어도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들과의 소통과 사회적 활동은 정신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며 삶의 의미와 행복감을 증대시킵니다. 육십 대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에 결코 늦지 않은 나이입니다. 나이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설계하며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은 육십 대에도 여전히 최고의 성장을 이루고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